我们真有一天。
중국을 탐하다. 채널차이나.
Fifteen.
빛광, 고울주, 빛이 나는 도시 광주에 저 안지환이 왔습니다.
여행 싫어하는 사람 있을까요? 여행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뭐 여행이라는 느낌은 어쨌든 사는 것도 저는 여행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차피 온 거 여행같이 살다 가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제 나이 먹었나 봐요. <laughs>
사람들을 만나며 소중한 인연을 맺는 게 여행의 매력 아닐까 싶은데요.
인위적이지 않은 걸 보고 싶어요. 뭐 자연도 그중에 일부일 수도 있고, 어, 사람들 사랑하는 거. 좀 사람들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여행은 또 뭐 큰 바다를 보고 넓은 바다를 보고 이런 것보다 그냥 소소한 그런 것들을 저는 좋아하고 추구합니다.
소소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저만의 광주를 찾아보려 합니다.
광주는 어, 제가 제이의 고향이라고 생각을 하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처가니까. 그래서 오늘은 어, 광주를 제가 제 눈에 담지 못했었던 곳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어, 그냥 소담하게 담아보고 싶어요.
비할 데 없이 높고 큰 산이란 의미의 무등산. 광주의 상징인 이 무등산부터 만나볼 텐데요. 자, 이곳에 숨겨진 hot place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광주 최초의 유원지였던 이곳은 최근 레트로 감성으로 인기몰이 중이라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자, 여기가 이제 사실 산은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조금 편하게 리프트를 이용해서 무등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어, 어이구야. 이거 무섭네.
빼곡하게 모여있는 나무숲을 보니 마치 정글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아마 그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한잔 하시고 난 다음에 이곳에 오시면 해장될 것 같아요. 소리, 소리 들리시죠? 뭐랄까요? 그냥 자연의 소리밖에 들리지 않네요. 차 소리도 들리지 않고 사람 말소리도 들리지 않고. 정말 오랜만인데 이렇게 혼자 오롯이 숲속에 있어 본 적이. 아, 이거 좋은데요? 꼭 한번 <laughs> 강추하고 싶습니다. 괜찮은데?
초록의 실록이를 올라가는 기분. 아주 묘하게 운치 있죠.
아이랑 같이 왔으면, 딸이랑 같이 왔으면 좋았겠다. 예나, 다음에 아빠랑 한번 같이 오자. 너무 좋다. 올려요? 내리면 되나요? 네. 우와! 와.
숲에 가려서 보이지 않던 광주 시내가 쫙 눈앞에 펼쳐집니다.
지금 바라본 데가 어, 광주 시내의 삼계동 쪽이 보이는 거고, 여기가 무등산에 이렇게 보면 이쪽 끄트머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무등산이 그럼 어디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무등산입니다. 오우, 이렇게 크군요.
호남 정맥의 중심 산줄기인 무등산은 스물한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광주의 자랑이죠. 정말 엄청 큽니다.
와, 오, 내가 생각한 나는 무등산이 그냥 이렇게 산이 광주에서 보면 보이길래 저기가 무등산이라 그래서 그냥 서울에서 보는 남산 같이 생각을 했는데 <laughs> 무등산에게 너무 미안하다. <laughs> 제가 너무 무지했다라는 게 느껴지네요. 이 정도면 지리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정도인데 너무 작게 생각을 했어요. 정말 크더라고요. 네.
무등산의 또 다른 매력은 이 숲길 끝에 가면 만날 수 있는데요.
오, 야, 이거 어떻게 세웠냐? 조그만 거, 조그만 거, 빤빤한 거. 어, 됐다! 아, 이분들도 다 같은 생각이었을 거예요. 이거 하면서 나한테 해코지란 그놈 잘못되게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특히 가족들, 대부분 다 가족들을 위한 탑들일 거예요. 사랑도 있고 행복도 있고 뭐 부자 된 게 해달라는 사람들도 있을 테지만 결론은 부자가 돼서 좋은 건 가족이니까 다 가족이지 않겠어요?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다시 길을 나서 봅니다. 녹음이 끝날 무렵 레트로 바람을 불러일으킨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바로 요 모노레일인데요.
엄마. 야, 나 이제 이런 거 못하겠다. 무서워. 아, 그거 조심하세요. 무서워.
<laughs> 지금 저, 지금 완전 지금 딱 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쪽으로, 이게 기우는 게 맞죠? 원래 이쪽으로.
아, 이게 원래 이게 유격이 한 삼십 일 있어요. 이게 볼록볼록 볼록. 어, 가다 보면 내일도 이렇게 휘었어. 그리고 열 킬로미터까지 갑니다.
되게 편하게 말씀하시네.
팔각정까지는 단 십오 분. 하지만 아, 제 인생에서 제일 긴 십오 분이었습니다.
음, 너무 잘 무서워. 앞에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팔각정이 저쪽인데. 음. 소감.
아찔한 높이에 한 번, 또 흔들흔들거리는 모노레일에 또 한 번 가슴이 출렁입니다.
어. 이거 안, 안 무서우세요? 네, 좋으세요? 오메. <laughs> 우리 아까 저 군대를 갔다 와서. 아니, 갔다 왔죠. 이러면서 뛰어내리기도 했죠. 근데 <laughs> 무서운데.
모노레일을 타는 동안에도 멋진 도시 view를 감상할 수 있지만요. 전 좀 더 안전한 팔각정에서 감상하기로 했습니다.
와, 저 천안분은 유디티 출신이신가 봐요? 예. 오. 우와. 이야, 대박.
와.
이게 이제 광주 온 모습.
어, 어,
예, 원래 모습이, 광주 모습.
어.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가 말하면은 그 어머니 품속 같은 그런 인상을 주죠.
무등산이.
그다음에 이제 좀 힘들고 그러면 이 산에 올라가지고 딱 한 바퀴 돌고 그러면은 많이 안식을 얻지.
음, 음. 사실은 광주가 그냥 무등산이 이렇게 안고 있는 곳이라 그래도 맞는 표현이겠네요.
예, 맞아요.
이게 다 무등산이잖아요.
거의, 예, 이렇게 딱 들려 있죠.
무등산의 정기를 받아 다음 향한 곳은 광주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어?
말로만 들었던 오픈런을 무등산에서 볼 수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와, 이거 기다려야 줄 서, 음. 언제부터 기다리시는 거예요? 한참 되셨어요?
아니요, 금방 왔어요, 금방.
금방 와서 자주 오세요, 여기?
예, 자주 와요.
이렇게 기다리세요, 매번?
예, 빨리 올 때 기다리고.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맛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줄까지 서 있을 줄 몰랐네.
엄청 맛있어요. 왜냐면 고기가 좀 없어서 그런데 반찬 자체가 다 맛있어요.
어. 고기가 없어요?
그걸 예. 아니, 근데 저도 고기 좋아하는데 없어도 만족스러울 정도 괜찮아요, 맛이. 엄청 맛있어요.
궁금하네. 뭐, 아니, 뭐 특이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드셔보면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저
음.
일행 아니시면 번호표 받아주세요. 그냥 두 시간
아, 고맙습니다. 아유. 와, 사람들 막, 막 온다, 막 온다. 제가 가서 찍을까요? 주세요. 제가 이렇게 해서 하나 찍을게, 셀카로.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기 한번 부탁합니다. 한번. 여기 동강, 동강대학교.
아.
네, 한번 더요.
한 번 더, 자, 웃으세요. 하나, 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자주 오세요?
예,
저 오늘 처음 왔는데, 아, 그래요? 그 보리밥을 줄을까지 쓰지? 얼마나 맛있겠지?
예.
궁금해 죽겠네요.
좀 있어 봐요. 겁나 알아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이거 혼자 먹는데 이만큼 먹, 어, 고맙습니다. 이게 뭐, 야, 이게 뭐지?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이게 열무인데요.
상추.
열무쌈 비벼가지고 싸 드시는 거예요.
아, 열무, 여기, 열무 이파리에다.
네, 이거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비벼가지고 싸 드시면 돼요.
예.
이게 젓갈이거든요. 같이 넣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무슨 젓갈이에요?
멸치 젓갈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네.
예. 비빔밥에 이 멸치젓을 넣는 건 처음인데? 야. <laughs> 야, 이거 야채를 야채에다 싸먹은 건 처음이야. 음. 아, 맛있네. 음?
신선한 열무잎과 보리 비빔밥의 조화. 아유, 그냥 더위가 싹 가시는 맛이었습니다.
보통은 비빔밥 그러면 밥이 주잖아요. 밥이 주가 아니라 이 채소 같은 거 이런 양념들, 나물들에 밥이 묻어있는 느낌이에요. 너무 맛있네요.
온몸을 무등산의 정기로 가득 채웠으니 자, 이제 광주 도심에 있는 한 마을로 향해 봅니다. 영산강 지류인 광주천이 흐르는 이곳엔 자, 잘 보세요. 뽕뽕 뚫린 철판을 연상시키는 다리가 놓여 있는데요.
<laughs> 야, 오, 저기 고기, 물고기가 있다. 신기하네.
이 다리엔 사연이 있습니다.
아, 이 공사 현장에 쓰이던 거를 아나방을 로 다리를 만들었던 걸 그걸 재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어, 서울로 본다면 구로동, 가리봉동 이쪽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 이제 미신공들 옛날에 있던 그런 얘기. 그게 광주의 지금 요 발산마을, 서구에 있는 양동, 요 발산마을이라는 데인데 한번 가볼게요. 이 다리도, 아, 그, 그 알고 나니까 다리가 좀 서럽네.
낡은 주택과 지속적인 인구 유출로 침체된 지역이었지만 지금은 문화적 가치를 지닌 마을로 성장한 곳인데요. 바로 이천 년대 중반 젊은 예술가들과 청년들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시작됐답니다.
야, 무슨 마을이 이렇게 이뻐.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만나게 되는 모습은 답답함보다는 아주 정겨움이 앞섰는데요.
우린 답을 찾을 거야. 늘 그랬듯이. 아. 근데 이 말은 뜻이 우린 답을 찾을 거야 늘 그랬듯이는 결국은 내가 볼 때는 그런 말인 것 같아. 어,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는. 항상 우리는 흘러갈 거야 라고. 멈추지 않는다면 되는 거 아닐까요? 우린 답을 찾을 거야. 요 말이 되게 중요한 거죠. 늘 그랬듯이. 어, 줄임말은 희망이 있잖아 라는 말이 있지 않을까요? 답 찾지 않을까요, 늘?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노력이 가미돼 마을 전체가 하나의 갤러리가 됐습니다.
이 맛있, 이 허기진게 아따 언니 와야. 응. <laughs> 허기진게 언니 와야. 청춘의 발상과 가마솥 집밥. 집밥은 샘물 경로당이. 샘물 경로당이 어디? 샘물 경로당. 여기로 오라고? 여기네. 샘물 경로당. 무도희 쉼터 샘물 경로당.
정말 벽화처럼 집밥을 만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돼요? 예.
아, 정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모여 식사를 하고 계셨는데요. 이 모두 설마 대가족은 아니겠죠?
매일 이렇게 진지들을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드세요?
네.
매일?
밥은 중식은 점심은 날마다 날마다 예, 일요일 토요일도 없어요.
거의? 어. 다 가족이에요?
아유, 우리 회원들이 여러
어.
연양관들 우리 젊은 친구들 우리를 모두 많이 도와주는 친구들이어서 자리가 마련이 돼서 오라고 해서.
어. 이렇게 부부? 어. 아. 막연, 막연하게 색깔이 비슷해서 그랬는데.
지금 세상에는 다 삭막이 되고 정이 없잖아요.
음.
우리 마을은 옛날 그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정이 많아.
음.
정이 많아갖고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음.
야마지 말해서 달동네.
달동네?
네, 달동.
무슨 달동네가 이렇게 좋대?
어, 담장 너머로 음식도 나눠 먹고.
어, 저쪽 골목에 어, 답을 찾을 거야. 늘 그랬듯이라는 거. 그 글귀를 누가 넣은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 여기 발산마을에 이제 어르신들 만나보니까 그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꿈꾸고 뭔가 희망찬 그런 일들을 많이 여기서 경험했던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좀 청춘의 희망들이 좀 다시 피어날 수 있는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저희 청년들이 그런 저희의 이야기들도 이렇게 마을에다가 이렇게 적고 그리고 어르신들이 해준 이야기들도 군데군데 이렇게 적고 그렇게 해서 좀 마을에 메시지를 심어놨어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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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어.
네.
아, 오, 오, 되게 따뜻한 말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우리 마을은 정이 많아요.
정이요.
다른 건 해놓고 저런는데 정이 많아요.
맞다, 광주가 정이 많아요, 원래가. 우리 집사람만 빼고.
마음을 쏟으니 마을도 사람도 변화가 시작된 게 아닐까요?
발산마을은 한편의 세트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냥 홈드라마 같은 세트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냥 어르신도 계시고, 노인도 있고, 젊은이도 있고, 아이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홈 드라마 같은 느낌이었어요.
인정 넘치는 광주인 또 다른 정을 만나러 갈까 하는데요. 바로 이번엔 손맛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우리 밥상의 대표주자 김치를 맛보러 갑니다.
아, 여기 또 원래 김치 하면은 전라도 김치가 맛있죠. 근데 이 광주에 김치 명인이 있다고 해서 한번 만나뵈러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 김치를 여기서 직접 담그세요?
예.
지금 그, 그, 이렇게 금방 담그시는 게 가능한 거예요?
어, 미리 준비해놨다가 자, 차트나 손님이 오시면 바로 버무려드리고 그렇습니다.
네. 아, 그 자리에서요? 와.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명인의 김치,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해지는데요. 고구마 줄기와 보리밥으로도 김치를 담근답니다.
예전에는 보리밥이 오래 두지를 못했어요.
쉬니까.
쉴 것 같다. 그러면 김치 버무릴 때 첨가를 해서 버무려서 먹었어요. 여하게도 그 변질될 곡식도 김치와 같이 버무려 놓으면 숙성이 돼서 아주 맛있습니다.
아, 이거 발효되는데 도움이 되는군요.
예, 예, 예. 예, 같이 발효가 되니까. 그래서 이 여름에 이제 한창 고구마가 많이 나오잖아요.
어. 근데 김치에 고구마 순이 들어가요?
고구마 순김치 요거는 여름에, 여름에 주로 먹는, 예, 거기다 이제 전라도 특징은 뭐냐면 고구마 순에다가 이제 된장을 넣어요.
아, 된장.
양념에다 된장을.
음.
김치에다 된장 넣는 경우가 드문데요. 이게 전라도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처음 봐요.
아까 들어가는 먹어보죠?
바로 양념.
직접 만든 양념에 손맛까지 더해지면 고구마 순김치가 뚝딱 완성되고요. 자, 여기에 발효콩 백김치와 열무김치가 더해지면 아휴, 그냥 집 나간 여름 입맛도 돌아온답니다.
근데 조금 아까 집사람한테 통화하면서 아, 지금 촬영하는데 더워 죽겠어. 너무 힘들어 그랬는데 이거 보여주면 힘들어? 그러겠다. <laughs>
여름 김치 삼총사에 어울릴 음식으로 해신탕을 추천해 주셨는데요.
하모, 아, 갯장어. 와. 이제 기가 막힌 걸 보시게 될 거예요. 여기 꽃이 펴요. 하얀 꽃이. 이거는 처음 봐요. 이것만 샵으로 그냥 했던 적은 있는데 이거를 이 해신탕에다가 넣어.
이 전라도 음식의 장점이 바로 이런 게 바로 가까운 데 있다는 거예요. 바닷가가 있고 산이 있고.
어, 이게 한 번도 이렇게 안 먹어봤는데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내가 뭐라고 말을 못하겠으니까 감독님 드셔봐.
제가 말을 할 수 없는 이유, 이렇게 드셔보니까 아시겠죠?
부담스러워. 그 지켜보시는 스태프분들이 먹고 싶을까 봐. 그래서 그렇게 말해. 맛없어 이거. <laughs>
이제 원래 이거 드시고 요걸 입가심 하는 거예요.
응? 음.
예, 예, 이게 이제 아까, 아까 담았던 발효콩 백김치.
아까 근데 여기에 아까 그
메주, 메주, 메주.
메주가 들어갔던 거죠?
해신탕과 백김치의 조합. 아, 이건 정말 상상 그 이상입니다.
흔히 먹던 물김치 그 맛이 아니에요. 약간 뭐라 그럴까요? 약간 이렇게 쌉싸름한 맛도 느껴지는 게 그게 된장 맛일까요?
그러죠, 그러죠. 메주, 메주.
메주, 메주 맛?
예.
근데 텁텁하진 않아요. 이거 게장어에다가 한번 싸서 이렇게 먹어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초장 찍어 드시지 말고 앞으로는 여기다 드시면 돼요.
된장.
예. 아니요, 아니요.
아, 김치에다.
김치에다. 예.
음. 오늘은 어, 광주에서, 전라도에서도 사실 흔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김치 하나하나에서도 느껴지는 거고 음식 하나하나에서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 또다시 느낀 거지만 음식은 역시 정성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쉽게 모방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광주 여행의 마지막은 호남 최대 상권의 중심지, 바로 충장로인데요. 이곳에는 보물 같은 골목이 있습니다. 바로 영화를 주제로 레트로 감성이 물씬 묻어나 있는 곳이죠.
그렇지. 이게 이제 내가 보던 것. 어, 이거 뭐야? 매표소? 아, 여긴 그냥 되는 거구나. 하... 예전에 이거 그리던 분을 알아가지고 그때 영화표 많이 얻었는데. <laughs> 누, 누군지 모르겠다. <laughs> 양조위인가?
투박한 영화 간판이 멋스럽게 느껴지는 골목길 끝에는 광주에서 가장 오래된 극장이 있습니다. 아날로그 감성을 물씬 풍기며 팔십 년이 넘도록 한자리를 지키고 있죠.
들어가 보자.
멀티플렉스 극장에 익숙한 요즘 세대들에겐 낯선 풍경일 수도 있을 텐데요. 전국에서 유일하게 단관 극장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곳은 현재 예술영화나 독립영화 위주로 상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이런 분위기다. 행복하시겠어요, 여기서 일하시면.
예, 이렇게 이게 옛날만큼 뭐 관객이 많이 오진 않아도 옛날 그래도 이런 극장이 운영이 남아 있어서 아, 광주가 많은 게 변했지만은 그래도 뭔가 지키고 그대로 있는 공간이 있구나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뭐 고민이 많죠.
음. 음. 무난히 백 년이 잘 되셔서 또 하나의 어떤 획을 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또 다음에는 편안하게 오셔서 영화도 한번 보시고.
네. 그럴게요.
예.
이번 여행의 추억은 시간이 흘러도 오랫동안 제 마음을 환하게 비춰줄 것 같습니다.
광주를 생각하면 뭐 빛고을 광주 이런 것들보다도 아주 정이 많은 사람들, 인심 좋은 사람들, 오늘 만나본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랬던 것 같아요. 서로 간의 관계가 다들 좋은 분들이고 정이 뚝뚝 떨어지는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느낀 건 어, 나도 내 주변 사람들에게 저렇게 좀 많은 웃음과 넉넉함을 줘야 되겠다라는 반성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어디로든 잠시 한번 떠나보시죠. 눈부신 삶을 만났던 광주 여행길처럼 정겨움이 넘치는 사람들과의 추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우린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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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high. 그렇게 그저 해왔던 대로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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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high. 변치 않을 그 마음으로 내게 약속했었던.